네, 유튜브 전후가족 여러분 반갑습니다. 현장매물 브리핑 청춘 이종화입니다. 뜨거운 태양이 작렬하는 8월의 첫날인데요. 시원하고 건강한 여름날 되시길 바라고요. 오늘 찾아온 곳 강원도 횡성군 안흥면입니다. 주택 24평, 토지 131평과 잘 가꾸어진 부대 시설물 일체, 귀촌하기 좋은 매물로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매물의 주요 특징 살펴보시게 되면 전체적으로 다 둘러봤는데요. 관리가 정갈하게 아주 잘 된 주택이고요. 신축급에 준하는 주택이고 땅은 작지만 토지 사용을 극대화시킨 매물이 되겠습니다. 앞쪽으로는 한적한 2차선 도로와 접해져 있고요. 조그만 단지 내 이웃도 함께하는 주택이 되겠습니다. 데크 시설도 지붕 시설까지 깔끔하게 아주 잘 되어 있고요. 정원도 잘 가꿔져 있습니다. 앞쪽으로 넉넉한 사랑채도 마련이 되어 있고요. 다용도 비닐하우스, 아담한 텃밭, 어느 것 하나 정성이 가지 않은 곳이 없는데요. 기본적으로 조경까지 해서 잘 가꾸고 잘 가꾸어 놓은 기본에 충실한 주택이고요. 매입해서 들어오신다면 내부까지 살펴봤는데 특별히 손볼 만한 곳이 전혀 없습니다. 깨끗한 주택, 건강하고 즐겁고 여유롭고 귀촌하기에 좋은 매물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매물의 기본 개요 살펴보겠습니다. 위치는 강원특별자치도 횡성군 안흥면 소사 3리에 소재하고 있고요. 건물은 경량철골 구조 단독주택인데요. 최초에 1995년도에 단독주택으로 준공을 했었는데요. 3년 전에 2021년도에 바닥 기소하고 철골조 뼈대만 남겨놓고 전체적으로 지붕까지 새로 지은 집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올 개보수 리모델링이 모두 완료가 되어 있는 주택이라는 거 말씀을 드리고요. 자, 내부는 방이 3개, 욕실 하나, 거실, 주방, 다용도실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자, 본체 앞쪽으로 건축물 대장에 등재되어 있는 10여 평의 사랑채도 별도로 이렇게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지금 제가 주목나무가 서 있죠. 여기서부터 이게 토지가 시작되는데 부정형 직사각형으로 된 토지입니다. 토지는 계획관리지역이고 대지가 한 필지 131평으로 되어 있는데요.
자, 앞쪽에 보시면 하얀 철제 대문이 시설이 되어 있죠. 지금 제 차가 서 있고 앞쪽에 차고가 마련되어 있고 하얀 차가 두 대 이렇게 서 있는데 작은 차는 세 대까지도 주차를 할 수가 있는데 이쪽은 도로 부지로 되어 있는 국유지입니다. 국유지를 일부 점유해서 사용을 하고 있는데, 자, 이런 부분까지 모두 합한다면 실제 사용하는 토지 전체 면적은 약 150, 60평 정도가 되지 않을까 이렇게 추정이 됩니다. 네, 대문 앞으로 해서 지금 2차선 도로 밖으로 지금 나왔는데요. 자, 내부 살펴보시기 전에 자연환경, 인문환경, 교통환경 한 번 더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쪽 도로는 대지와 접해져 있는데 차량 통행은 거의 많지 않습니다. 간간히 한두 대씩 지나가는 한적한 2차선 지방도인데요. 뒤쪽으로 가시면 4, 5분 거리 민족사관 고등학교, 파스텔 유업, 횡성 소사 휴게소가 자리하고 있고, 요 앞길로 해서 10분 정도만 달려가시면 유명한 안흥 찐빵마을, 치악산 국립공원도 만날 수가 있는 그런 여건이 되겠습니다. 자, 앞쪽으로는 맑은 하천이 이렇게 흐르고 있고요. 거리를 두고서 개울 건너쪽으로도 농가주택, 비닐하우스, 저 앞쪽에 300m 마을 입구 쪽으로 해서 마을회관, 노인정도 위치하고 있고요. 조그만 단지입니다. 소형주택, 농막이 한 서너 동 되고요. 거리를 두고서 한 40, 50가구 저 안쪽까지 해서 마을을 이렇게 형성하고 있는 외롭지 않은 그런 한적한 2차선변의 매물이 되겠습니다. 그러면 천천히 매물의 각도 꼼꼼하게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들어오는 2차선 아스콘 도로 옆으로 해서 잔잔한 잔돌이 이렇게 깔려져 있죠. 여기는 주차장으로 보시면 되겠고요. 자, 비 맞지 않도록 주차시설 마련되어 있고요. 자, 우편함이 있고 바람개비가 두 개 있습니다. 매주 주말마다 오셔가지고 손주들과 함께 즐겁게 놀고 가시는 현재 별장으로 매도인분께서 사용을 하고 계시는데요. 자, 입구 쪽에 벚나무네요. 4, 5월 달에 하얗게 꽃이 필 텐데, 벚꽃 가로수들이 저쪽으로 늘어서 있고요. 입구에 벚꽃나무 있고, 대지 입구 경계로 해서 철제 대문 펜스 공사가 되어 있습니다. 자, 요즘 많이 유행하는 세렉스인데요. 조경수로 포인트로 해서 입구에 하나 이렇게 세워두셨네요. 자, 사철나무, 대추나무, 그리고 봉숭아꽃이 활짝 피어서 지금 지고 있는데 여기는 화단입니다. 대략 봐서 한 5평 정도 될 것 같아요. 자, 놀리는 땅이 단 한 평도 없었습니다. 전체적으로 둘러봤는데요. 그동안 몇 년 동안 갈고 닦고 가꾸고 다듬고 심고 뽑고 이렇게 정성을 들여서 잘 가꾼 그런 물건이 되겠습니다.
자, 입구 쪽으로 주차장, 옆쪽으로 예쁜 꽃밭 화단이 조성되어 있고요. 요소요소에 조경수들이 가득 들어와 있습니다. 자, 대문을 열고 들어오시면 잔디 정원입니다. 보통은 뭐 한 2주에 한 번, 한 달에 한 번씩 풀을 깎아 가지고 이제 깎을 때가 된 것 같아요. 아주 무르익었습니다. 잔디가 자리를 잘 잡아 가지고 편안하게 반듯하게 골프장 같은 분위기로 해서 그라스 가든이 마련되어 있고요. 화산석으로 해서 디딤돌 별채까지 갈 수 있도록 잘 조성을 해놨습니다. 자, 요소 요소 물받이 시설, 배수 시설도 깔끔하게 잘 해놓으셨고요. 자, 한쪽 변으로 텃밭입니다. 이제 보시게 되면 조그만 소나무를 비롯해서 자, 호박, 오이, 토마토, 브로콜리, 저게는 이제 오늘 수확을 하셨는데 가지, 고추, 들깨까지 정말 아기자기하게 자급자족할 수 있을 정도의 아담한 텃밭이 정원 한켠으로 마련되어 있는데, 자, 면적을 보신다면 한 20평 정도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여기는 이게 뭔지 모르겠어요. 여긴 딸기가 있고 그 중간중간에 또 파를 심으셨네요. 정말 재미있게 잘 갖고 놓으셨어요. 여기는 이제 이웃집 경계 펜스가 공사가 되어 있는데 측량을 하셔가지고 정확하게 펜스 공사를 하셨다고 합니다. 여기는 이제 보세요. 텃밭 농사 지을 수 있도록 지금 퇴비, 비료, 거름이 가득 쌓여져 있죠. 군불 뗄 수 있도록 또 장작도 있고, 선반 만드셔가지고 잔짐들 이렇게 다 정리를 해 놓으셨습니다. 조그만 비닐하우스입니다. 대지 안에 있는 시설물들이 되겠습니다. 건축물 대장상 보니까 지금 이곳은 별채인데 창고로 되어 있습니다. 창고. 건축물 대장상에는 10평 창고로 되어 있는 부분이라는 거 말씀을 드리고요. 자, 앞쪽으로 지붕시설, 데크시설 해놓고, 자, 낚시할 때나 쓰이는 봄직한 의자가, 간이 의자가 두 개 이렇게 놓여져 있고, 한켠에 마늘이 건조되고 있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이제 부부 골프채가 있고 생수가 있고, 자, 디오스 김치냉장고 창고로 쓰고 계시는데, 간이로 잠깐 오셔가지고 농막처럼 잠도 주무실 수가 있고요. 고급 창고 농막입니다. 아주 목조 소재로 해서 집을 3년 전에 새로 지으면서 이것도 다시 헐어내시고 똑같은 면적으로 이렇게 공사를 하셨는데 공사비가 많이 좀 들어가셨다고 합니다.
자, 어쨌든 전기도 들어오고 바닥 필름이긴 하지만 난방도 되고요. 잠깐 잠깐 쉬면서 넓은 창고로 활용할 수가 있는, 자, 사랑채, 별채, 창고 공간, 자, 전기도 모두 들어오고 창도 잘 나 있습니다. 건물 뒤편 살펴보겠습니다. 예, 창고 뒤쪽 공간인데, 예, 여기는 보니까 도라지를 심으셨어요. 그리고 하나 쪽은 뭔지 모르겠는데 도라지가 가득하고 더덕도 좀 심으신 것 같습니다. 자, 야외 수전 나와 있고요. 놀리는 땅이 진짜 전혀 없습니다. 자, 여기는 이제 취나물을 비롯해 가지고 온갖 산나물들이 가득하게 뒤쪽 제2의 텃밭으로 가꿔지고 있고요. 여기 보니까 사과나무, 배나무. 자, 올해 그래도 꽤 열린 것 같습니다. 복숭아 나무까지 아유, 아주 그냥 실하게 열렸습니다. 한 보름 정도면 맛있는 복숭아도 따서 드실 수가 있는데, 자, 이 주택 매입하시면 이 모든 것들이 다 내 것이 됩니다. 자, 뒤쪽 모습입니다. 이웃들이 거리를 두고서 이렇게 함께하고 있고요. 저 한 5, 60m 떨어져 있네. 스페니시 기아로 해서 바로 옆집 이웃집이고요. 요 계단 위쪽으로 해서 한 서너 가구의 농막들이 또 자리하고 있습니다. 자, 뒤쪽 공간 보시겠습니다. 대지 뒤쪽 경계로 해서, 자, 바닥 공사 콘크리트로 깔끔하게 해 놓으셨고요. 경계로 해서 석축 공사, 자연석을 이용해서 석축 공사 잘 되어 있습니다. 자, 여긴 뒤터 공간인데요. 건축의 면적으로 보면 되겠습니다. 지붕 옆으로 해서 비 맞지 않도록 해서 자바라로 해서 시설을 하셨어요. 세 칸으로 이루어진 제3의 창고 공간입니다. 잔짐들이 워낙 많다 보니까 시골살이 하시려면 이런 공간이 좀 필요합니다. 여기 보니까 잔디 깎는 기계가 하나 있고 조그만 텃밭 농사할 수 있도록 노타리 기계도 뒤쪽에 이렇게 비치가 되어 있습니다. 자, 여기 망도 있고요. 박스들이 가득 들어와 있고, 자, 이렇게 해서 세 칸으로 구분이 되어 있습니다. 자, 눈치 보는 삽부터 해서 농기구들을 가득 들어와 있고요. 자, 뒤쪽 공간 맨 마지막 부분입니다. 여기도 선반이 있는데 난방은 귀뚜라미 기름 보일러입니다. 예, 여기 보일러 공간도 상당히 넓네요. 보니까. 예, 짐들이 더 많다면 이쪽에 짐을 적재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자, 보일러실까지 살펴봤습니다.
취사는 LPG 가스입니다. 자, 가스통이 두 개 있죠. 자, 하나가 떨어지면 스페어가 있어서 계속 24시간 사철 떨어지지 않게 가스를 쓰실 수가 있는데, 하나 떨어지면 하나 또 주문하시고 한쪽을 틀고 이렇게 해서 취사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 쪽문이 돼 있죠. 바로 이렇게 주차장으로 나갈 수 있는 공간입니다. 나가서 바로 봉숭아 화단으로 바로 이렇게 연결이 되겠습니다. 자, 내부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들어가시기 전에 지금 현관 앞에 제가 서 있는데 데크 한번 보시겠습니다. 데크도 그냥 튼튼하게 해서 오일시덴 작업도 잘 하셨고요. 한쪽 편에는 운동기구. 자, 짐이 얼마나 많은지 여기도 가득해요. 보니까 삼겹살 파티했던 흔적들도 남아 있고요. 자, 여기 정문이고 포치 시설 되어 있고요. 야외 테이블, 넓은 테이블이 하나 놓여져 있는데 옆으로도 공간이 좀 있습니다. 지붕 시설을 처마 시설을 다 해놨기 때문에 비 맞지 않고요. 그리고 요 자바라 같이 생긴 요 앞에 부분 막아서 밀폐시킬 수도 있고 열어서 오픈시켜서 앞에 전망도 바라볼 수가 있도록 이렇게 시설을 다 해 놓으셨고요. 중간중간에 야외 전등 시설까지 모두 완비를 해 놓으셨습니다. 주택 내부 살펴봅니다. 지금 한쪽 벽면에 예쁜 손주 호준 수연이가 그려놓은 멋진 그림들이 아주 빼곡하게 붙어 있습니다. 손주 사랑이 아주 각별하신 분 같아요. 자, 실렉스 안마의자가 한편에 놓여져 있는데, 자, 전체적으로 한번 영상 담아보고 각부 살펴봅니다. 자, 현관문 열고 들어오시면 간편하게 마련된 중문 시설 되어 있고요. 여기 이제 거실입니다. 크지는 않지만 냉장고, 각 방에 에어컨 시설 벽걸이로 되어 있고요. 안방이고 안쪽으로 분리된 주방, 방이 3개인데 한쪽 방은 자, 운동시설, 운동하는 방으로 짐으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는 공부방 겸 드레스룸이라고 보시면 되겠네요. 냉장고가 또 여기 하나 들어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자, 여기 한번 불 켜볼까요? 자, 욕실, 화장실 공간입니다. 좁지 않습니다. 넉넉합니다. 안마의자가 옆쪽으로 마련되어 있고요. 여기는 다용도실 겸 세탁실입니다. 세탁기 건조기 놓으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거실 좁지 않습니다. 소파가 크지는 않습니다만 넉넉한, 그런대로 넉넉한 공간입니다. 자, 동쪽으로 창이 나 있고 에어컨 시설 되어 있고요. 난방은 기름 보일러 귀뚜라미.
자, 침대가 양쪽으로 두 개 놓여져 있고 정중앙 안쪽으로 해서 휘센 벽걸이 에어컨 시설 되어 있고요. 역시 환풍, 통풍, 전망창 동쪽으로 시설이 되어 있고, 자, 여기는 거실보다는 좀 큰 텔레비전이 놓여져 있습니다. 자, 바닥은 강화마루입니다. 자, 주방 공간입니다. 기역자로 해서 상하부장 아주 심플하게 새 집처럼 시공이 되어 있고요. 여기 수납 공간 있고 냉장고, 4인용 식탁 테이블입니다. 김치 냉장고가 한 대 있는데, 자, 여기 주방 공간에 김치 냉장고, LG 냉장고에서 두 대가 있네요. 자, 여기는 이제 서쪽 방향으로 창이 나 있고요. 운동시설 가득 들어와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살펴봤는데요. 자, 24평 공간인데 디자인이 아주 잘 된 것 같아요. 방이 크지도 않고 작지도 않고 방이 3개, 분리된 주방시설, 화장실은 하나고요. 네, 세탁실이 입구 안쪽으로 이렇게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자, 기름 보일러 사용하고 있고 광역상수도 들어와 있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오늘 매물 내외부 입구, 진출입, 도로, 텃밭, 뒤터 공간까지 자세히 살펴봤는데요. 자, 최고급 주택은 아닙니다. 최고급 자재를 사용하진 않았습니다. 하지만 시골살이, 건강살이, 산골살이 생활하기에는 부족함이 없는 그런 환경과 시설과 주변 여건의 그런 매물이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자, 주택도 하자가 없고요. 놀리는 공간 한 평도 없이 제1, 2, 3의 텃밭, 사랑채도 깔끔하게 마련이 되어 있고 다용도 비닐하우스 시설, 창고도 넉넉하게 앞뒤로 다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아기자기하게 텃밭 가꾸시고 즐겁게 주택에서 건강생활 하시고 손님 오시면 별채로 주말에 모셔서 즐거운 담소도 나누시고, 자, 텃밭 운용하기 위해서 탭이나 나무나 농기구들 넉넉하게 저장할 수 있는 공간, 그리고 주변으로 좋은 이웃들도 함께 하고요. 한적한 2차선 접근성도 좋습니다. 횡성휴게소가 차량으로 3, 4분 거리, 둔내 톨게이트가 7, 8분 정도, 둔내 시내 안흥시내 10분 이내 거리입니다. 자, 정리해 보겠습니다. 강원도 횡성군 안흥면 소사 3리 한적한 2차선 지방도, 옆쪽으로는 맑은 하천이 흐르는 곳, 아담한 전원단지 입구에 자리하고 있는 자, 넉넉한 부족함이 없어 보임직한 시골 주택, 자, 귀촌하게 좋은 매물로 여러분께 소개를 드렸습니다. 자, 오늘 소개해드린 매물 현장 답사 전화번호 010-8165-3315번, 010-8165-3315번 청춘 공인중개사무소로 연락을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보다 자세한 매물의 기본적인 사항은 영상 아래 매물 설명란을 참고해 주시기 바라고요. 자, 계약을 위해서는 영상을 좀 길게 찍었습니다만은 반드시 발품을 팔으셔가지고 직접 밟아보시고 눈으로 확인하시고 주변 환경과 내외부까지 자세히 살펴보시고 숙고하셔서 과감한 결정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중개업소에 오시면 기본적인 공부, 등기부 등본 위치도, 위성지도, 건축물 대장, 지적도 토지대장, 토지이용계획 확인원까지 필요하신 모든 공부 자세히 모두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좋은 분이 매입을 하셔서 자, 하자 없는 주택 더 즐겁게, 더 멋지게, 더 아름답게, 더 기쁘게 잘 가꾸시길 바랍니다. 자, 지금까지 자연에 살자 청춘 이종화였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